워낙 촉촉하고 워낙 안 끼는 쿠션으로 유명해서 얘가 10년 넘게 살아남은 아이템이거든요. 10년 넘게 인기가 있는 건 이유가 있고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들도 혹은 뷰티 유튜버가 아닌데도 이걸 쓴다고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써보셔야 그 감동을 알아요. 사실 제가 미스트가 되게 많고 광나는 미스트가 되게 또 여러 개가 있거든요. 얘는 광나는 미스트 플러스 각질을 잠재우는 미스트예요. 안녕하세요, 여코어입니다. 요즘 겨울철에 베이스 진짜 많이 뜨시죠? 그래서 우리는 기초를 더 하거나 혹은 조금 더 두꺼운 제형감으로 바꾸거나 하는 식으로 선택을 해요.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베이스가 잘 먹냐? 어떨 때는 너무 베이스가 과다해서 밀착력이 떨어지고요. 그럼 밀려서 사라지는 경우들이 더 많습니다. 혹은 베이스가 너무 두꺼워지면서 그 부분에 유분이 더 올라오거나 뾰루지가 난다거나 그런 경우들도 있죠. 속건조를 채워주는 게 먼저다 어쩌고 저쩌고 말을 하는데 그게 되면은 우리 모두가 꿀광 베이스, 꿀광 얼굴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안 뜨는 파운데이션, 쿠션, 그리고 잠재우는 미스트 이런 걸 선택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그 세 가지를 엄격한 테스트를 거친 후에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제가 광고에서는 볼 수 없는 그 찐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테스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물티슈로 얼굴을 지울 겁니다. 클렌징 티슈 쓰지 않을 거예요. 물티슈로 얼굴을 지우고 그 다음에 휴지 같은 걸 이용해서 한 번 더 물기를 닦아낼게요. 완전 건조해진 그 얼굴에다가 바로 베이스를 올려서 얘가 살아남는지 안 살아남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제일 많이 쓰는 쿠션류입니다. AGE20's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이 제품 사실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워낙 촉촉하고 워낙 안 끼는 쿠션으로 유명해서 얘가 10년 넘게 살아남은 아이템이거든요. 제가 사실 이 제품 만든 회사 출신인데 AGE20's가 잘 되니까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다른 브랜드 루나 같은 데서도 이 제형으로 만들고 있어요. 밤 형태로 만들고 있고 되게 me too 상품도 많이 나왔죠. 하지만 10년 넘게 인기가 있는 건 이유가 있고요. 얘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색깔이 별로 안 예뻐가지고 저도 안 썼었어요. 그때 너무 어릴 때기도 했고 뭔가 촉촉이가 <laughs> 필요 없다고도 생각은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나이가 들고 보니까 너무 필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얘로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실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쪽 얼굴에 물티슈로 베이스를 지우겠습니다. 물티슈로 빡빡 이렇게 지워낼게요. 근데 이렇게 지우니까 베이스가 진짜 그 아래 숨어져 있던 붉은 얼굴이 나타나네요. 코 옆은 지금 더 붉어지고 있어요. 시즌 때문에. 이렇게 지워내고 이 물티슈 다 지웠어요. 더러운 거 보이시죠? 이 물티슈를 지워내고 그 다음에 휴지로 한 번 더 수분을 날릴게요. 이렇게 완전 건조한 얼굴, 진짜 완전 건조해진 이 얼굴에다 한번 올려볼게요. 이런 촉촉이류들은 밀어서 써주셔야 돼요.
퍼프에 제품을 충분히 이렇게 바르신 후에 얼굴에 밀어서 바르시는 거거든요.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바르시는 거고, 이렇게 얼굴에 싹싹 올려보겠습니다. 밀어서 바른 후에 한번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 돼요. 근데 와, 이게 안 뜬 것도 안 뜬 건데 제가 요즘 코 옆에 줌을 해서 보여드리면 코 옆에도 하나도 안 꼈어요. 제가 이쪽에 피지도 좀 많고 잘 끼는 편이거든요. 근데 코 옆에도 하나도 안 떴고, 제가 요즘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은 눈밑 주름이에요. 눈밑 주름. 눈 밑에도 보시면 하나도 안 떴어요. 이렇게 눈을 한번 찡긋 찡긋 해봐도 끼거나 베이스가 뭉치는 부분이 없어요. 너무 괜찮죠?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사실 AGE20's가 항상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는 게 에센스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시즌 같은 경우에는 좀 몇 시즌 지난 제품이긴 한데 이 안에 에센스 성분이 75%, 그리고 이 안에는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 성분까지 들어있어서 뭔가 이제 발랐을 때 내가 화장을 한 게 아니라 스킨케어를 한 듯한 느낌을 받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나는 파운데이션 같은 거 싫고 손에 묻는 거 싫으니까 좀 촉촉하게 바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진짜 좋고요. 얘 사실 가격이 좀 싸요. <laughs> 이전 제품이라서 신상으로 사시려면은 그렇게 해도 이제 뭐 AGE20's 글래스 라인들, 올리브영 같은 데서 29,000원 이렇게 구매 가능하세요. 워낙 저렴한데 전 시즌들도 한 개씩 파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 진짜 10,000원대로 구매가 가능해서 진짜 가성비 좋게 겨울 쿠션 찾으시면 요거 써보세요. 쓰고 나서 생각보다 이게 광은 많이 도는데 얼굴이 찝찝한 느낌이 없어서 저는 그게 되게 좋아요. 약간 무슨 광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저 호스트, 쇼호스트 선배는 사우나 광이라고 불렀거든요. 진짜 물티슈로 다 지우고도 살아남는 그런 촉촉이 뜨지 않는 베이스입니다. 아우, 근데 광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팩트는 AGE20's로 한번 써보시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번에는 시세이도 리바이탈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왔는데 이게 제가 여름에 썼었거든요. 여름에는 사실 뭘 써도 안 뜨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그때 당시에도 약간 뻑뻑한 선크림을 바르고 손으로 얘를 발랐었는데 잘 발라서 좀 신기했던 기억은 있어요. 하지만 여름이라서 큰 감흥이 없었는데 얘가 가을 접어들면서부터 인기가 진짜 거의 고공행진. 너무 인기가 많고요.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분들도 혹은 뷰티 유튜버가 아닌데도 이걸 쓴다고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써보셔야 그 감동을 알아요. 시세이도 이 파운데이션이 별명이 온천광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진짜 썼을 때 온천에서 나온 거 말고 온천에 들어가 있는 그런 송골송골하게 물방울이 맺힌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거 지우고 테스트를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물티슈를 꺼냅니다. 꺼내서 얼굴을 닦을게요. 절반만 닦고 진짜 빡빡 닦았어요. 빡빡, 진짜 더러워. <laughs> 빡빡 닦았고요. 이 붉은기 얼마나 가려지는지도 보이겠네요. 이렇게 빡빡 닦고 아까 마찬가지로 휴지로 남은 물기까지 싹, 싹 닦아내볼게요. 아직 남아있어, 물기. 완전 다 닦아내볼게요. 닦아냈습니다. 이게 130호거든요. 130호면 이게 21호 정도의 뉴트럴 톤들이 쓰는데 요것도 예쁜데 나는 뉴트럴 톤인데 쿨 톤인데 해도 120호 써보세요. 이게 19호의 아이보리빛 웜 톤 분들이 쓰시는 건데 120호도 진짜 예뻐요. 저는 뉴트럴 톤이 무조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이제 받았는데 120호가 훨씬 더 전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컬러 팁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되게 묽어요. 제형감이 보시면 되게 묽게 이렇게 흘러요. 되게 묽어서 이거는 진짜 바르는 순간 스킨을 바른 것 같다, 에센스를 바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파운데이션이고요. 얘는 쓰시기 전에 꼭 흔들어서 써주세요. 안쪽에 이제 오일층이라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흔들어서 써주셔야 됩니다. 그럼 제가 얘를 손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브러쉬로 바르셔도 예쁜데 저는 확실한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왜냐하면 얘를 손으로 바르고 진짜 감동했었거든요. 이렇게 올려서 좀 많이 발랐네요. 많이 발랐는데도 안 뜨고 안 뭉치고 손으로 발랐는데도 안 뜨고 안 뭉치고 기초 하나도 안 했는데도 안 뜨고 안 뭉치면 그거는 진짜 촉촉 파운데이션계 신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제가 바르는데 진짜 느낌 자체가 이게 지금 스킨케어를 바르는 거야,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거야. 파운데이션은 돌가루잖아요. 근데도 이게 돌가루가 아니라 그냥 기초 바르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시세이도 파운데이션이 되게 특이한 기술력이 있는 게 이 세럼 막 안에 파운데이션을 넣었거든요. 그런 캡슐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에 닿는 순간 그 세럼 성분이 먼저 얼굴에 발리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기초를 안 하고 발라도 진짜 기초를 한 듯한 효과를 주거든요. 진짜 그 특유의 몽골몽골 맺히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그때 여름철에는 선크림 되게 뻑뻑한 거 바르고 얘 올렸거든요. 그때도 진짜 잘 발린다 생각했었는데 와, 이런 맨 얼굴에 발라도 광 보이세요? 미쳤죠? 우리 겨울철에 이런 광 어떻게 찾냐고요. 제가 이것저것 좀 촉촉이 파운데이션들이 많아요. 근데 얘를 이기는 애는 본 적이 없어요. 쿠션도 아닌데 파운데이션에서 이런 느낌이? 그리고 제가 왜 시세이도 걸 가지고 왔냐면 마냥 촉촉한 애들이 있는데 그게 오일층이 많아서 얼굴에 밀착이 안 되고 뜨는 애들이 많았어요. 근데 얘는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 근데 촉촉 파운데이션들은 지속력이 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은데 얘는 12시간 지속력이 있다고 사이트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써보시면은 만졌을 때 쫀쫀하게 올라간 느낌이 있어서 진짜 안 뜨는 게 느껴지고, 제가 지금 손으로 이렇게 만지고 누르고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얘가 손자국이 안 나요. 이게 만약에 밀리고 오일층이 가득해서 그냥 얹어만 녹은 느낌이면 밀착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손자국이 안 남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손자국이 안 남는다는 건 이거 밀착력이 좋다는 거예요. 밀착력이 좋다? 지속력이 길다. 촉촉 파운데이션들은 밀착력이 좋고 그런 지속력이 좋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시세이도는 그걸 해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좀 아꼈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이걸로 한번 써보시면 정말 촉촉하면서도 밀착력이 좋고 안 뜨는 베이스 메이크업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얘의 단점은 얘가 조금 단점이 있긴 한데 뭐냐면 커버력이 진짜 낮아요. 그래도 이렇게 좀 밀착력이 있어서 그래도 촉촉 파운데이션들 중에서는 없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좀 낮은 편이고, 얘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원래 피부 좋은 사람 느낌? 왜 우리 일본 여자들 보면은 주근깨도 살짝 보이고 점도 되게 많이 보이는데 그 특유의 청량한 피부 표현이 있잖아요. 막 도자기 같은 게 아니라 청량한 표현 있잖아요. 그 도우인 메이크업에는 정반대에 있는 느낌, 건강한 피부 표현, 그 느낌이 진짜 완전히 들어가지고 저는 요런 파운데이션이 오히려 요즘 딱 트렌드에 적합하다. 얘는 가격은 조금 비싸요. 85,000원 정도 정가인데 그래도 돈값 한다. 저는 베이스는 사실 돈 좀 주고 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색조는 내 마음에 드는 거 사면 되는데 베이스는 좀 좋은 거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권해드릴게요. 마지막은 제가 이제 정샘물 물 미스트를 가지고 왔어요. 요거는 제가 지금 before after를 찍기에는 이 조명 아래서 before after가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리고 이미 제가 얼굴에 다 지웠다 발랐다 한 다음에 찍을 거라서 그냥 영상 찍기 전에 before after 사진을 찍어놨거든요. 제가 오늘 아침에 11시인가 나가가지고 12시쯤 들어왔어요. 그래서 얼굴이 정말 많이 뜨고 뭉치고 난리가 났었는데 미스트를 뿌리고 나니까 이렇게 바뀌었어요.
당연히 얘가 베이스 제품이 아니니까 컬러감이 나아지거나 얼룩덜룩하게 잡히지는 않죠. 근데 주목하셔야 될 점은 눈 아래랑 코 옆이 진짜 잘 가라앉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 부분을 제가 퍼프 같은 거 누른 게 아니라 그냥 미스트 뿌리고 한 1분 있다가 찍은 거거든요, 사진을. 이렇게 각질이 가라앉아요. 이마 쪽에 제가 손 대가지고 베이스 벗겨진 거 보이시죠? 근데도 이쪽에 이런 베이스 벗겨진 건 당연히 미스트로는 가려지지 않으니까 제가 손 안 댔다는 증거예요. 그만큼 얘는 각질이 잘 가라앉습니다. 사실 제가 미스트가 되게 많고 광나는 미스트가 되게 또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뷰티 방송하기 전에 저희가 광나는 미스트를 꼭 들고 다니는 편인데 얘는 광나는 미스트 플러스 각질을 잠재우는 미스트예요. 그래서 겨울철에 내가 피부 표현이 좀 잘 뜬다 하시는 분들은 물미스트 쓰는 게 좋아요. 얘도 뭐 임상시험 결과 뭐 피부 각질 잠재우는 게 몇 퍼센트, 수분 올라가는 게 몇 퍼센트 이렇게 되게 많거든요. 작년에 상도 받았고요. 뭐 항상 인기가 많은데 저는 그런 거 다 모르겠고 그냥 제가 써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아침에 메이크업을 받고 뜨거운 조명 아래, 그리고 회사 안에 저희가 항상 뷰티 방송 같은 거 하면 옷을 얇게 입으니까 히터를 되게 세게 틀어줘요. 그러니까 베이스가 항상 뜬단 말이에요. 그때 제가 베이스를 다 지우고 새로 하기 시간이 없을 때는 꼭 정샘물 물미스트를 뿌렸거든요. 그래서 셀럽들이 얘를 많이 쓰는데 그 이유를 알겠다. 화잘먹 미스트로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얘는 정가가 120ml 기준으로 33,000원이고요. 저는 이거 55ml거든요. 55ml 써도 겨울 한철 딱 잘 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두 개 정도 살 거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나는 큰 걸 사겠다 하셔도 됩니다. 저는 휴대성 때문에 작은 걸 샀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환절기에 절대 뜨지 않는 베이스 세 가지를 제가 엄격한 실험 끝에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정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